아, 왜 이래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왜 이래?
누구세요?
왜 이래요? 저, 야, 씨. 뭐야?
무단침입이에요?
이걸 범죄라 할 수 있나? 야, 꺼져. 나 입 덮고 사봐야 돼.
아이돌 골든벨 몬스타엑스 입덕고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후! 몬스타엑스! 죄송합니다. 몬베베님들 죄송합니다. 괜한 욕심에 화를 부를 뻔.
첫 번째 문제는 몸풀기로 가볍게 시작하겠습니다. 멤버 이름을 생년월일 순으로 나열해주세요. 단 5초 안에.
아, 몸풀기라며. 몸풀기라며요. 저기요, 출제자 양반. 뭘 몸풀기라며요.
자, 5, 4.
잠깐만, 잠깐만. 아직 내가 말 준비 좀 하고.
모르시겠으면 적고 그걸 5초 안에 빨리 말해주세요.
그래, 나 적을게, 일단. 동갑은 생일 날짜 들어가면 되죠?
생년월일 그 순으로.
기현. 항상 이런 문제가 나오니까 내가 프로필 안 할 수가 없지. 일단 썼어요. 5초 안에.
시작. 5, 4, 3, 2, 5, 1초 남겨놓고 성공하셨어요.
셔누, 원호, 민혁, 기현, 형원, 주헌, 아이엠! <laughs> 아, 몸풀기라며요. 몸 너무 풀었다, 처음부터.
다음 문제는 좀 쉬울 수도 있어요.
어렵?
프로필 공부 많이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몬스타엑스는 고향이 같은 멤버가 3명이 있는데요. 다음 중 고향과 멤버 이름이 일치하는 것을 골라주세요. 1번 셔누, 주헌, 아이엠, 목포. 2번 원호, 셔누, 형원, 서울. 3번 민혁, 기현, 원호, 대구. 4번 주헌, 아이엠, 민혁, 경기도. 5번 아이엠, 민혁, 형원, 광주.
5번 민혁, 아이엠, 형원, 광주.
정답입니다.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상남자 셔누가 하드캐리로 덕후 머리를 하고 있는 뷰티 버라이어티 쇼는?
립스틱 프린스.
그쵸. 그렇다면 리프에서 셔누가 얻게 된 아주 귀여운 별명은 무엇일까요?
왜죠?
1번 아라셔누, 2번 블러셔누, 3번 파운데이셔누, 4번 셔누카라, 5번 셔미네이터.
이거는 방송 봤으면 알지.
그쵸.
2번 블러셔누.
맞아요. 블러셔누 정답입니다.
셔누가
이렇게 하시더라고.
자, 네 번째 문제. 멤버 민혁은 왜 혼자만 탈색했을까요? 민혁 본인이 쇼 챔피언 인터뷰 중 주헌이 질문했던 건데요. 직접 대답한 답변이기도 합니다. 자, 보기 1번 얼굴이 제일 하얘서, 2번 나 말고 어울리는 사람이 없어서, 3번 혼자 원샷을 더 많이 받기 위해, 4번 밝은 이미지의 보컬이라서, 5번 다크니스한 이미지라서.
나였다면 나만 돋보이려고 탈색을 했을 것 같은데,
그치만 민혁은 아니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민혁 군은 아주
밝은 이미지의 보컬이기 때문에.
4번 밝은 이미지의 보컬이라서.
아닌, 내가 알기로는 그런데, 쇼챔?
4번 4번 정답입니다. 너무 쉽나요?
공부한 보람이 있어, 이런 거. 좀 저를 너무 과소평가하는 것 같아요.
5번 문제입니다. 작년 초 엠넷에서 방영했던 몬스타엑스의 Right Now 기억하시나요?
네.
멤버들의 입덕 영상을 많이 배출해낸 프로그램이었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 멤버들이 몬스타엑스의 Right Now를 외치며 취했던 모션을 그대로 재현해주세요.
왜 이렇게 맨날 나 몸으로 하는 걸 시켜?
앉아있는 꼴을 보기 싫어서. 몬스타엑스의
Right now!
오, 똑같습니다. 정답!
걸그룹 춤을 시키질 않나?
극한 직업. 자, 여섯 번째 문제. 서바이벌 프로그램 노머시를 통해 데뷔한 몬스타엑스 멤버 중 가장 늦게 합류한 멤버는 누구일까요? 1번 아이엠, 2번 원호, 3번 셔누, 4번 민혁, 5번 기현.
자, 나를 뭘로 보고 자꾸 이런 문제만 내신지 모르겠지만 1번 아이엠.
너무 쉽나요? 1번 아이엠 정답입니다. 몬스타엑스의 막내 실세온탑 아이엠의 별명은 꾹꾹이죠. 꾹꾹이라는 별명은 같은 멤버가 지어준 별명이라고 하는데요. 누가 어떤 이유로 지어준 별명일까요? 1번 주헌, 꿍꿍이가 많아 보이는 상이라서. 2번 셔누, 창균이가 자꾸 꾹꾹꾹꾹거리면서 이상한 소리를 해대서. 3번 원호, 애교가 많은 아이엠의 모습이 귀여운 강아지 같아서. 4번 민혁, 막내니까 그냥 귀여운 별명이 어울릴 것 같아서. 5번 기현, 모르겠고 내가 제일 세제일 귀여우니.
모르겠어요, 저 솔직히. 이건 좀 어렵네요.
그럼 찍어주세요. 그럼 다시.
1번 꿍꿍이가 많아 보여서. <laughs>
주헌의 1번 틀렸습니다. 정답은 3번 원호. 애교가 많은 아이엠이 귀여운 강아지 같아서 꾹꾹아 이렇게 해서 지어지게 된 꾹꾹.
아, 꿍꿍이. 아, 그렇군요.
자, 사진 보이시나요?
네.
네, 이 사진 속은 멤버 중에 한 명 유치원 졸업사진이에요. 어떤 멤버의 졸업사진인지 주관식으로 맞춰주세요.
셔누. 어렸을 때부터 약간 이렇게 얼굴에 눈빛에 카리스마 상남자끼가 이렇게 꽉 차 있는 거 보니 셔누군 같습니다.
상남자 끼가 있죠? 맞아요. 셔누군입니다. 정답! 드디어 풀다 풀다 이제 9번 문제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9번째 문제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앨범 The Clan Part 1 Lost의 타이틀곡인 걸어 뮤직비디오 속 형원은 가정폭력으로 인해 상처로 얼룩진 소년을 연기하였는데요. 형원의 꽃미모에 상처를 낸 사람은 바로 형원의 아버지였습니다. 이를 보고 화가 난 민혁, 원호, 아이엠은 복수를 하기 위해 건물에 불을 저지르게 되고 방화범으로는 형원의 아버지가 잡혀가게 됩니다. 바로 누명을 씌운 복수극이었던 거죠.
그쵸.
그렇다면 이들이 형원 아버지에게 누명을 씌울 수 있었던 결정적 단서는 무엇일까요? 1번 건물에 하트 모양의 낙서를 했다. 2번 불을 지른 후 경찰서로 발로 달려가 저 아저씨가 범인이에요 라며 고자질을 했다. 3번 창문에 십자가 표식을 함. 4번 형원이 경찰서에 직접 신고 전화를 함. 5번 건물 문 앞에 십자가 표식을 함. 정답은?
뮤직비디오를 봤다면 알 수 있는 문제 아닌가요? 3번 십자가 표시. 창문의 십자가 표시.
네, 창문에 십자가 표시 정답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문제입니다. 파이터 노래 가사 중 파이터는 총 몇 번 나올까요? 1번 6번, 2번 8번, 3번 11번, 4번 13번, 5번 20번.
11번. 11번 보기 몇 번이었지? 3번 11번?
3번 11번. 정답은 3번 11번 정답입니다.
뭐 이렇게 3번이 답인 게 많아? 그거 찍어도 다 맞았겠다, 3번으로. 오늘 그러면 저는 하나 틀렸습니다. 또. 아쉬워. 한 개 틀릴 때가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한 개 틀려갖고 막 울고 그런 거 이해가 안 되는데. 제가 이럴 때 느낍니다. 이럴 때. 졸업한 지 10년이 넘었지만. 오늘 몬스타엑스 편, 몬스타엑스의 입덕고사를 오늘 진행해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또 요청을 많이 해주셨어요. 몬베베님들께서 저희 아이돌 골든벨에 몬스타엑스 진행해달라고 하셔갖고 출제자님이 이렇게 또 문제를 내주시느라 꽤나 고생을 하셨다고 하지만 이 핑계로 다시 몬에게 리얼리티와 뮤직비디오나 음악방송을 다시 정주행하셨다는 그런 얘기가 있네요. 사실 문제 출제하신 분이 셔누 씨 팬이에요. 굉장히 몬스타엑스 팬이면서도 굉장히 셔누 씨 팬이기 때문에 이렇게 문제를 잘 내주신 것 같네요. 이거 좀 너무 저를 과소평가한 것 같지만 어쨌든 이 정도면 저도 만족하는 시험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의 아이돌 골든벨 몬스타엑스 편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꼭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보고 싶은 또 앞으로 봤으면 하는 가수들의 시험 많이 많이 댓글로 신청을 해주시면 여러분들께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완의 아이돌 스트릿 모든 채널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안녕!
Okay, Starship, let's go. 내게 와 신속히 갑자기 비 오듯 내게 와 신속히 쟤네는 싱겁지. 내게 와 신속히 갑자기 비 오듯 내게 와 신속히 쟤네는 싱겁지.